네, 요즘 평택, 뭐 안중, 현덕, 예, 포승은 뭐 공장을 주로 많이 했으니까 예전부터 많이 움직였지만 또 바로 제 사무실하고 한 20분 정도 이렇게 요 77번 국도로 가면은 많이 접했던 부분이고, 요즘에 지금 여기 화양도시개발지구라든가 송담 안중, 그리고 여기 이렇게 조금 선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희미한 흰 선으로 이렇게 좀 가는 부분들이 예, 서해안 복선전철, 그리고 요쯤이 안중역이 생기는 거고요. 오늘은 제가 요 310번, 313번이네, 310번, 13번 지방도 이제 안중 조암간도로 요 도로를 좀 중점적으로 해서 보면은 이제 화양도시개발지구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예, 진입되게끔 나오고요. 이제 요 길은 지금 개통이 된 상태고요. 이렇게 제가 이제 향후 앞으로 이제 좀 개통이 돼야 될 부분들, 여기 지금 장안면, 화성시 장안면에서 예, 조암 멱우교차로로 이렇게 멱우리에 있는 멱우교차로로 이렇게 나오는 여기까지 이제 제가 노선을 보고 조금 예, 선을 그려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됐을 때 앞으로 이제 교통 흐름이 예, 조암 IC에서 예, 77번 국도로 이렇게 쭉 나가든가, 현재 지금 선창에서 장덕동까지 요 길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데 요거 언제 연결되냐고 자꾸 문의하시는데 아직까지 요 화홍지구에 대한 그 공사가 마무리 안 됐습니다. 마무리된 시점 이후에 아마 계획이 잡혀서 요것도 예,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뭐 언제 될지에 대한 부분은 장담을 못 하고요. 현재 제가 중점적으로 지금 화성 토지를 좀 많이 하고 있고, 우정장안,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취급하는 것이 이제 예, 평택, 청북, 안중, 현덕, 포승 여기까지를 지금 취급을 많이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길이 지금 개통이 됐거나 지금 공사 중에 있는 부분들, 그리고 철도. 그래서 지금 제가 요즘에 주로 많이 다니거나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지역들은 예, 요 일대. 저는 이제 토지나 이런 부분 분석하거나 다른 지역의 입지를 선택을 할 때 가장 먼저 이제 중점이 드는 것은 편의시설, 소위 말해서 뭐 관공서가 있거나 아니면 뭐 은행, 그리고 병원, 그다음 인근의 초등학교나 중학교, 아니 초등학교 정도, 그리고 주의 배후지로서 예, 확장성이 좀 있는지, 그리고 교통 입지 여건이 어떻게 좀 분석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일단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도로 보시는 것과 같이 예, 이렇게 좀, 아이고, 예, 이렇게 도로계획선에 대한 거를 좀 보고, 지금 보시면 요 빨간 선 이렇게 좀 나중에 연결될 거고, 요게 지금 개통이 된 거고, 나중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서해안 복선 전철이 간다라는 거. 그래서 요 지역을 지금 분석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의뢰도 많이 들어오셔갖고, 예, 지금 오늘도 답사를 좀 다녀왔고, 향후 이제 이쪽 지역에 지금, 예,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실질적으로 실매수자분들이 좀 필요하신 부분들을 찾고 있으셔갖고 좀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쪽 토지에 대한 부분도 저희가, 예, 조금, 예, 눈여겨보거나 아니면 좀 더 활동적으로 많이 좀 취급을 하거나 조금, 예, 진행을 할 예정이니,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